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레부통상이 수입하는 여러가지 재밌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놀군 사이트입니다. 자, 오늘 바이펄러드 소가죽 봉제 캔버스 원단 캠핑 작업 앞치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품 받으시면 이렇게 포장되어서 들어오는데, 이런 박스 포장에 이렇게 포장되어서 나옵니다. 자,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은 아주 고급 앞치마라는 거죠. 캠핑이나 작업용 고급 앞치마, 캔버스 원단에 천연 소가죽, 두꺼운 소가죽이 들어있습니다. 두꺼운 소가죽으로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일단 펴보시면 이렇게 전체가 소가죽이에요. 이거는 전체 소가죽 보시면 천연 소가죽입니다. 두꺼운 이렇게. 그리고 전체가 캔버스 원단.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아주 많은 도구를 부착할 수 있다는 거죠. 작업할 때, 작업용을 위해서. 그리고 가슴부터 무릎까지 나를 보호해 주면서, 그럼 목공 작업이나 아니면 금형 작업, 아니면 뭐 철 가공 작업, 그리고 또 캠핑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 그냥 간단하게 제품 설명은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간단하게 실물이 어떤지만, 그리고 그 구성에 어떤 부분이 있는지만 말씀드렸어요. 자, 가슴 위 상부에 천연 소가죽이 되어 있고, 가슴 부분 전체 천연 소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요 재료에 이렇게 있죠. 이거는 폰 포켓입니다. 폰을 꽂을 수 있는 포켓. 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죠. 여기는 펜이나 가는 공구를 걸 수 있는 그런 또 포켓이 또 두 개 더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손가락 들어가죠. 여기는 폰을 끼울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그 루프가 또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세 개의 천연 소가죽 걸이, 이렇게 걸이가 카메라 다 나오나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몰 시스템, 여기 다양한 전체 몇 개인가요? 이렇게 아주 많은 몰 시스템 전체 쭉쭉 나오죠. 이렇게 몰, 이렇게 다양한 공구를 걸 수 있는 몰 시스템, 이렇게 아래 위로 다 있죠. 여기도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큰 공구 포켓, 여기 보이나요? 이렇게 큰 공구 포켓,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는 천연 소가죽 포켓, 소가죽 덮개가 있는 포켓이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여기 해머루프가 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이 들어간 여러 군데 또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는 그 M 사이즈부터 엑스라지 사이즈까지 모두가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당기면 양쪽으로 당기고, 여기 목을 걸고 당기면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누구든지 다 착용할 수 있습니다. 덩치 크기에 상관없이 모두가 착용할 수 있는 그런 프리 사이즈 제품입니다. 이렇게 아주 다양한 공구를 걸을 수 있는 그런 캠핑용 작업용 앞치마. 오늘 불레부통상에 수입하는 여러가지 제품 중에서 바이펄러드 소가죽 봉재, 소가죽, 천연 소가죽 봉재 캔버스 원단 캠핑 작업 앞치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